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다재다능한 중형 세단인 K5SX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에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 기준 가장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외에 특이사항 없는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 미션 상태 우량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중형 세단 모델로 출퇴근 용도나 패밀리 세단 용도 등등 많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이 특징이라 편안한 승차가 가능하며 CVVL 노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고속연비가 리터당 19km까지 나온다는 평이 많은 편입니다. 2000cc 4기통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가스켓 쪽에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벨트류 같은 경우에도 갈라지거나 느슨하지 않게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냉각수통은 적정량이며 양호한 상태입니다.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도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특히 외관 같은 경우 SX 모델답게 젊은 층이 좋아할 법한 스포티함이 아주 매력적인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 타이어는 신품급이며 뒷 타이어는 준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공간 같은 경우 깔끔한 시트 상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1열 공간 같은 경우 2열과 마찬가지로 시트와 대시보드 모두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OBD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실내 옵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시트가 탑재되어 있으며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핸들 쪽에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순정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 idling 떨림과 경고등 없이 양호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2개와 차량 매뉴얼 모두 저희 잘팔카에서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정상 작동 중이며 DMB를 포함한 각종 편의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순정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으며 블루투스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토 듀얼 공조기가 탑재되어 있으며 에어컨과 히터 모두 정상 작동 중입니다. 그 밑으로 무선 충전기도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같은 경우 크게 손상된 곳 없이 양호한 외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안전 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 다른 동급 차량들과 비교했을 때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공간 뽑아내기가 잘 되어 있어 넓은 실내 공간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같은 경우 흠잡을 곳 전혀 없이 양호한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세단 차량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리는 차량이며 방문하실 경우 직접 시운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